근데 중국, 중국 축구 보면, 아, 군대, 아, 알- 알겠어. 군대, 그, 일본 축구 우리가 항상 그 일본 제이리그 따라, 나왔을 때 따라잡으려고 했던 것처럼 중국 보면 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근데 걔들은 아예 국민성이 축구 가지고는 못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네. 왜 이상하게 공산주의자들은 더 잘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단체 운동을? 옛날에 동독은 되게 운동을 잘했는데, 축구도 그렇고. 오히려 더 단합이 안 되는 것 같아. 개인적인 뭐가 그게 없으니까. 개인적인 그 동기부여가 없어서 안 되는 것 같아. 자본주의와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차이점이라고. 예. 예, 유고슬라비아도 잘했던 거, 잘했고. 전방 관찰자. 공장을 뭐가 남지? 군수공장. 음, 전투기. 화기를 하나 더 깔아줄까요? 보병 장비가 많이 모자르니까요. 화기를 하나, 화, 화기만 하나 더 깔, 깝시다. 화기 좀, 화기, 화기. 화기에서 맨 뇌격기. 이게 이렇게 바뀌어서 좀, 예, 별로. 수리도 이젠 잘 되고 있죠? 아, 잘 되고 있어. 아, 근데 많이 부서졌다. 돈을 건넌다. 런던 털렸는데 왜 진짜 안 뜨네? 수도가 이제 리버풀 먹으러 가야겠다, 그러면은. 런던이 안 뜨면. 아, 탁구. 근데 탁구 인기 없잖아. 한물 갔잖아요. 핑퐁, 옛날에 핑퐁 외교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때나 인기 있었지 뭐. 사실 축구, 야구 이런 게 좀 약간 선진국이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세지지가 않아. 근데 그 건방지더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금방 뭐 한국을 따라잡을 수 있을 만한 실력이 된 것처럼. 네. 그건 좀 건방지더라고. 한번 뭐, 어, 이길 뻔했다고. 뭐 이길 뻔한 것도 아니지. 역전할 뻔했다고. 동점될 뻔했다고. 예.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아. 음.
탈락이라며. 탈락이라며. 월드컵 예선도 못 뚫으면서 생전. 음. 월드컵 예선 정도 뚫어줘야지. 뚫어줘야지, 월드컵 예선 정도는. 어, 여기 많이 있네, 사단. 많이 있습니다. 순수 보병 갖고 뚫고 있어요. 바르샤바 함락. 독일이 밀어, 밀고 있네요. 잘하고 있다. 아프리카도 다 뚫었고. 아, 여기가 이탈리아가 뚫어, 뚫, 여기를 끊어먹었어. 씨. 어쩔 수가 없네. 이렇게 내려가서. 보급도 해결, 해결됐으니까 쭉쭉 내려갈 수 있겠죠? 야, 잘 먹었다. 요 정도는 기본이야, 항상. 내가 요즘은. 손에 많이 익었어, 하츠 오브 아이언도. 근데 뭐가 없다는 거지, 전선이? 음... 좀, 중국이 잘하려면은 투자도 그렇지만 해외 리그에 뛰는 선수들이 좀 있어야 돼. 영재 교육을 해야 됩니다. 걔들이 곧 모여가지고 팀이 세지는 거기 때문에. 전투기 이. 아, 이거 밤낮 바뀌는 건 이제 신경 안 써요, 저는. 예. 처음에 저도 신경 되게 많이 쓰였는데 안 쓰이게 되더라고요. G급으로 바꿉시다. 자, 잠수함. G급 잠수함. 잠수함. G급이 왜 G급이라고 돼 있는데 없냐? 모라급인가 그러면은? 모라급이겠지? 제너럴 모라급? 제너럴이 붙어서 G급인가 보다. G급 잠수함. 잠수함. 자, 공장이 터지던 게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아이씨, 언제 다 고치냐, 이걸. 충족되지 않은 수입 요청이 있습니다. 일본으로부터 열일곱 개. 일본이 제한적 수출. 음. 뭐, 여기 누가 들어가야지? 영국 보병이. 유에스에이 마린이 들어갔는데.
남부 잉글랜드 제공권 잃어버렸고, 전투기 팔백 개. 차에. 네, 열두 시까지 할 거예요. 좌측 하단에 낮으로 고정하는 버튼이 있어? 아, 이거 알아요. 예. 압니다. 여러분 눈이 불편하면 이거 끌게요. 별로 근데 별로 의미가 없는 옵션이긴 해. 이게 원래 의미가 있, 있으려면은 밤에 작전을 수행할 때나 낮에 작전 수행할 때가 원래 달라, 달라요. 예, 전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낮에 수행할 때랑 밤에 수행할 때가 다른데, 예, 근데 보통 이게 신경 잘 안 쓰죠. <laughs> 잘 안 씁니다. 끌게요. 꺼놓을게요. 귀찮으시면. 눈뽕 맞을 수가 있어서. 왜 안 미냐 이거? 미안, 안 밀었네. 작전을, 작전을 내가 캔슬해놨네. 하, 공격적으로 가자. 빨리빨리 밀어야지. 시청자, 시청자분들 답답하다. 빨리빨리 밀어야지. 원정군 두 개. 일본 원정군 스무 개. 그러면 우리가 서른일곱 개 중에서 보병을 또 뺍시다. 보병을 빼가지고 한 달 더 만들자. 만들고 이제는 어택할 데가, 공격할 데가 없네. 독일도 그렇고 이탈리아도 그렇고. 여기를 하나 추가해가지고 아프리카 쪽에서 여기서 빨리 저 먹, 먹기 전에 사우디아라비아를 우리가 먹어야 되거든. 먹기 전에 공격. 아니면 영토 그 통행권 달라고 하면 되긴 되는데 줄지 안 줄지 모르니까. <laughs> 자, 여기를 뚫어버리고 여기도 끝났네요. 같이 밀자 얘들아. 같이 밀자. 이왕 이렇게 된 거 같이 밀자. 놀면 뭐해? 이거나 밀어야지. 뭐야 이거 드랍은. 씨. 일로와. 드랍을 왜 왔네. 군수공장. 음... 전투기를 하나 더 할까요? 전투기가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전투기. 그리고 해병대 투 됐고, 낙하산 부대도 한번. 낙하산 부대도 뽑자. 낙하산 부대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도 전장로비가 필요가 있겠죠? 낙하산, 낙하산, 공수부대. 군대 있을 때 공수부대 훈련 받으신 분 있으신가?
공수 이게 견장 주잖아요. 훈련 받으면. 공병, 정찰, 야전, 병참, 음, 정비. 아, 수송기도 뽑자, 뽑아야 되는구나. 어쨌든 뽑고 다섯 개. 수송기를 내가 뽑아놨나? 안 뽑은 것 같은데? 수송기. 음. <clears throat> 음, 한 개 사단에 칠 일 걸리고. 아, 수, 아, 근데 오 대 걸려? 백육십 일 걸려? 근데 그게 맞긴 맞는 건데? 그게 고중에 맞는 거야. 밴드 오브 브라더스 보셨죠? 밴드 오브 브라더스 보시면, 그, 훈련 받잖아요. 공수부대. 한참 받잖아. 그게 훈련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맞는 거지. 아, 밴드 오브 브라더스도 보고 싶다. 오랜만에. 한 열 번 봤는데. <laughs> 진짜 명작입니다. 안 보신 분은 꼭 보세요. 밴드 오브 브라더스. 전 책도 읽었어요. 책도 읽고, 원작이 책인데, 드라마도 보고, 진짜 재밌었는데. 오늘 볼게, 아, 칠인의 사무라이랑, 밴드 오브 브라더스랑, 아까 뭐야, 그거. 아라비아 로렌스. 예, 아라비아 로렌스도 봐야 되고. 잠수함 하나만 더 만들어야죠. 어차피 나 내일은 방송 안 하고 쉬는 날이니까 그거나 봐야겠다. <gasps> 와! 이탈리아 형님 역시 내가 피자 좋아한다니까. 이 더러운 나치 놈은 안 주고 역시 원조 파시스트인 무솔리니 형님께서 서른세 개 원, 서른네 개 원정군 사단을 보내주셨다. 감사합니다. 원정군 서른네 개 감사 감사. 좋다 좋다. 어, 탱크! 아, 야! 경, 경, 경전차까지. 경전차까지 보내주셨네. 레벨업도 돼있네. 훈련병이네. 야. L, L, L 쓰리, 엘 식스. 경전차. 야, 통크셔. 통크셔, 통크셔. 요걸로 이젠 미국을 들어 상륙, 저기, 아마, 저기 캐나다에 상륙을 해야겠다.
네, 점령구 관리하는 거 먼저 편집을 시켜줄게요, 여기다가. 네, 그게 꿀이죠. 이걸로 하면 점령 관리가 어느 정도 됩니다. 꼭 그 기병을 안 깔아줘도 얘들이 겹쳐서 들어가니까 보충이 돼요. 아, 무솔리니 형님이 짱이야. 사나이야, 사나이. 역시 무솔리니. 우리가 그동안 여기 막 덴마크 뭐 이런 데 드랍하려고 되게 애썼는데 그냥 아예 그냥 한 방에 그냥 캐나다에 드랍을 해야 되겠어. 그냥 시간 끌고 미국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저번에 그러다 망했거든요. 한 방에 그냥 캐나다에 드랍을 해가지고 사사단밖에 없잖아. 캐나다에 한 방 드랍을 해서 여기서부터 딱 깔아놓고 여기 딴 데를 먹자. 세력에 빠질 수가 없어요. 전쟁 중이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야지 빠질 것 같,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통제권 양도가 되는데 탈퇴가 안 돼. 싸우고 있을 때 허용되지 않습니다. 예. 뭔가 이 전쟁이 끝나면 연합군이랑 빨리 협상을 한다면은 빠져나가서 나치 놈들 뒤통, 뒤통수를 쳐야지. 도움이 안 됩니다. 나치 애들은. 인력 없어요? 아, 인력이 없네. 알겠어. 개선된 보병 장비 이. 무슨 몇 시야? 사십오 분. 캐나다까지 드랍은 못하겠다. 기계와 장비 이 지원하기. 천구백사십일 년이면은 테크 하나 또 열리죠? 생산 효율 한도. <clears throat> 음... 제, 제, 제권을 지금 제권을 다 찾았지. 영국 해군이 많이 없어졌을 테니까. 어, 잠수함으로 어떻게 해야지 여기를 한 번에 드랍을 하지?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열두 개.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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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긴 안 되고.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고 캐나다. 여기를 먼저 먹자고. 그린란드 두 개를 여기 먹고 여기 먹고. 근데 좀 그렇게 하다가 좀 오래 걸렸는데, 뭐 마린이 있으니까 좀 빨리 먹을 수 있겠지? 마린이 나왔지. 어디 마린이 있으니까요. 이거 병종만 정렬하는 거 없나? 씨, 귀찮은데. 하나, 둘. 마린을 뽑아서. 마린이 그렇게 없네. 아직 안 나왔네. 조금만 더 기다릴게. 다섯 개. 음... 우리가 보병으로 드랍했다가 저번에 망했거든요. 보병이 못 뚫더라고. 여기 막고 있는 애들을 못 뚫더라고요. 마린으로 들어가면 뚫리던데. 기름 고무. 소비에트랑 싸워서 기름이 없나 보다. 아니네? 그 생산 라인이 추가돼서 없나, 없네. 기름 고무. 고무는 여전히 모자르다. 고무는 어쩔 수가 없네. 고무는 뭐 우리 국민들에게 강제로 뺏어야지. 강제, 강제로 뜯어내서 써야지 뭐 어쩔 수 없죠. 고무랑 고무는 다 징발해 와야지. 옛날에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 수탈해 간 것처럼. 예. 프랑스 놈들 고무를 다 수탈해 오면 될 거예요. 어, 여기까지 들어갔네, 독일은. 루마니아 처리대가 잘 싸우더라고요. 모스크바. 근데 여기가, 여기가 함정입니다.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여기가 함정이야. 여기가 악의, 악의 혈이야. 여기 들어가면 안 돼. 블랙홀이야. 여기서 다 죽어. 절대 가지마 얘들아. 글로. 글로 가면 안 돼. 이렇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어. 이렇게 먹고 여기 먹는다고 여기만 빼고 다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싸웠어야 됐는데 괜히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 석유가 많아가지고 여기 석유 먹으러 갔다가 자원. 석유가 많아서 석유를 여기 먹으러 갔다가 아제르바이잔을 갔다가 끊겨가지고 다 죽죠. 천왕성 작전 막 이런 거. <laughs> 아, 미래를 알았으면은, 근데 미래를 알아도 뭔가 그 주인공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고위 관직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게 안 되는 거야. 우리 근처에는 진짜 미래를 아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미래에서 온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사람이 그냥 말하면 다 헛소리를 치부해서 못 들었을 수도 있지. 그래서 요즘은 무슨 그런 컨셉의 무슨 판타지 소설이나 뭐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거 보면은 항상 그 고위 관, 관직자로 들어가더라고요. 몸이, 몸이 바뀌던지 고위 관직자 근처에 있는 사람으로 바뀌던지 그러더라고. 일본 애들 그런 거 많이 만들죠. 뭐 노부나가 뭐 예. 노부나가가 바뀌고 막 그러죠. 해군, 항공기, 음, 전투기 최대 속도. 아! 이거 바꾸면 안 되고 인력 바꿔야 되는데. 아하, 미안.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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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다음에 얘기해주세요. 예, 채팅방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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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인력 바꾸라고. 인력이 없네. 용랑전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보면 항상 주인공이 영국 항복. 어이구, 영국 병력이 없어졌네. 됐고. 어, 요거 두 개를, 어, 리벤지 오브 칼레 적자는 성공했고요. 여기서 주둔을 합시다. 어, 북쪽을 내가 다스리고 남쪽을 내가 다스리고, 스코틀랜드는 얘들이 다스리고 잉글랜드 본토를 내가 다스리고. 어, 마린들 나왔나? 아, 여기 타입으로 보면 되겠다. 타입으로. 다섯 개 마린? 마린. 어? 이것도 없네. 어... 우리가, 우리가 그린베레 하자. 그린베레.
특수부대를 다 그린베레로 칭해가지고 여기서 드랍을 합시다. 지휘관이 없네, 근데. 어, 모자요? 모자는 그 사이트 있습니다. 예. 검색하시면 나와요. 이거 뭐야? 어, 어, 중순양함, 경순양함, 질까? 호송대가 맞붙었는데? 충족되지 않은 수입. 어, 잠깐만. 시암도 항복했어. 누가, 누가 먹었지, 시암을? 프랑스가? 시암이 파시스트였나요? 아, 그러네. 언제 바뀌었지? 역시 독재자였어. 파시스트였어. 아, 이 고물 어디서 해오나? 네 개, 네 개를 추가하고, 음, 여기도 호송돼 있는데? 하나, 둘, 아, 안 돼 있는 건가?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셋. 도와줘야지, 잠수함으로. 이겨야 돼, 이거. 상륙하는 중이기 때문에. 두 척 격침, 우리 구축함 격침, 일곱 척, 경순양함 하나 격침, 잠수함이 들어가는데, 어... 여섯 척 격침, 또 격침, 경순양 하나 격침 시켰고, 스물세 척 우리 거 격침 졌는데, 아이씨, 아, 센데. 잠깐만, 배가 몇 개 남았나? 우리 두 개 남았고, 잠수함이 어, 스물일곱 개? 아이씨, 기껏 만들어놨구만. 박살이 나버렸네. 매달 세 개씩 나오니까 괜찮아. 아, 영국 놈들은 씨, 해군이 무지막지하게 세네. 잠수함 다 박살났네요. 아, 내 잠수함, 내 잠수함, 잠수함이 없어요.
어이씨, 서, 말도 안 돼. 사십이 척이 없어졌어. 말이 돼, 이게? 말이 되네. 순양함, 순양함이랑 경순양함이랑 중순양함이 엄청 많네. <laughs> 사십일 척 있었네. 얘가 한 대, 한 개씩만 미사일 쏴도 사십이 개 없어지잖아. 에이씨. 젠장할. 그래서 그냥, 그냥 제해권만 장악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상륙하려면 제해권이 있어야 돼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싸우려고 했던 게 일부러 싸운 게 아니고 이송 중이었기 때문에. 에이씨. 잠깐만. 전함 하나 나왔고. 잠삼. 에헤이. 여섯 개. 호송. 잠수함 호송이 좋다니까. 잠수함 호송을 했었어야 돼, 애초에. 야, 싸우지마. 너, 너 살려야지. 어, 자꾸 잡네, 나를. 도망가, 얘들아. 어, 어떻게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 포르투갈 남이사의 항복? 어? 포르투갈이 없어졌어? <laughs> 괴뢰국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섬에다가. 걔가 항복했네요. 괴뢰국 하나 만들어 놓은 거. 고무가, 고무가 없다. 어떡하지? 고무를 어디서 해보지? 고무가 연합군이 독점인데? 요거 좀 수리를 하고 뭐 추가를 해가지고 나중에 더 나오든지 합시다. 짱 박혀 있어야겠어요? 음... 뇌격기로 막 박살내고 있는데 배를. 이게 안 되네. 이거 아일랜드를 그러면 얘로, 얘로, 얘로 들어가야겠다. 어쩔 수 없네. 상륙. 여기서 벨파스트. 상륙. 리버풀에서 더블린으로. Go go. 상륙이 적합하지 않은 지역이라는데 까면, 까라면 깨야죠. 까야죠. 자, 이거 점령에 대한 저항이 요것만 보고 끕시다. 음, 그래도 저항이 좀 있네요. 주요 도시는. 수리는 건설. 수리 거의 다 됐고. 어우씨, 엄청 많이 터졌네. 이쪽도 포격, 폭격 때문에도 많이 터졌고. 우송, 우송.
아, 잠수함이, 씨. 뭐, 투 뽑았으니까 이거 가지고 좀 잘 해보자. 레온으로 나오게 해가지고. 투 뽑았으니까. 갈라시아. 잠수함 투. 제네랄급. 제네랄급 잠수함. 노르웨이요? 네, 여기는 우리가 전쟁 걸어야 되는데 먹을 수는 있어요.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선 여기 먼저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캐나다 지역을 먼저 먹은 다음에 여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노르웨이도 자원도 괜찮던데. 음, 알루미늄. 스웨덴이 부자야. 알루미늄. 기마 그만 뽑자고? 기마. 이 정도면 될까요? 요거만 우선은 나오게 하고 이거 캔슬하면 되니까. 없애버리는 거는 어떻게 하지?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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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오케이. 마린이랑 trooper만. 사실 마린도 안 뽑아도 되고 병정 바꾸면 되긴 되는데, 글쎄. 좀 뽑아나 보자.